오늘 적당히 타협하며 살다 보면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용두사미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용의 머리와 뱀의 꼬리라는 의미인데 처음에는 대단하게 시작하면서 마지막은 흐지부지 되거나 초라한 상황을 가지고 용두사미와 같다고 합니다. 사사기 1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여 가나안 족속들을 무찌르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사사기 1장 4절을 보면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기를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17절에는 유다가 시므온과 함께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고 그 성의 이름을 호르마라 한 다음에 마치 폭주 기관차처럼 또 가사와 그 지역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조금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19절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셔서 산지 주민을 쫓아내는 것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짜기에 있는 주민들이 그 당시 최첨단 무기인 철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물리치지 못하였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권총을 가지고 탱크 앞에서 싸워보겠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식을 뛰어넘는 백성들입니다. 여리고를 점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의 사람들보다 더 좋은 무기가 있었습니까? 아니면 지리적으로 유리한 입장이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무너뜨려 주셨는데 철병거가 있어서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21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상대로 고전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1절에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27절부터 보면 므낫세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27절에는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9절에는 에브라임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30절에도 스불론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31절에 아셀 족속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33절에 납달리 족속은 심지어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도 못했을 뿐더러 가나안 족속이 더욱 강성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납달리보다 더 심각한 것은 단 자손들입니다. 단 자손들이 산지에 몰려 살게 되면서 거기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아모리 족속이 단 족속들을 산지로 몰아버리고 내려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 얼마나 처참한 모습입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의 출애굽 1세대들은 믿음이 없었고 하나님 앞에서 불평 불만을 늘여놓기가 바빴고 결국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않고 불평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기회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출애굽 2세대들을 떠올린다면 1세대들과 다르게 여호수아의 리더십 아래에서 가나안에 쳐들어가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점령해 나가는 역전의 용사들, 믿음의 군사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그들이 오늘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나 답답해 보입니다. 어떤 분들은 혹시 이런 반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는 못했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가나안 족속을 노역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결국 가나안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은 가나안 백성이 노예와 같은 삶을 살게 된 것이 아닙니까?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가 결국 드러나 보여진 것 아닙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보이십니까? 가나안 백성들에게 노역을 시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믿음의 군사들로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의 상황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노역을 시킨 것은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씨만 뿌리면 열매가 쑥쑥 알아서 잘 자라는 그런 땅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나라들을 살펴보면 크게 애굽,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이스라엘, 즉 가나안 지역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은 매년 같은 시기에 나일강이 범람하면서 비옥한 토양을 날라다 주어서 아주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풍년이 되는 곳이 바로 애굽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두 강이 넓은 평지를 마음대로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을 끌어오는 수로를 만들고 관리하는 것에 모든 시간을 들여야 했고 넉넉한 물을 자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나안 땅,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은 사정이 많이 달랐습니다. 요단강은 해수면보다 낮은 관계로 강물을 끌어다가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하늘에서 오는 비만 의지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절하게 내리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농사를 지을 땅도 좁은데 물도 넉넉하지 않은 이스라엘은 늘 기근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되면서 가장 먼저 직면한 문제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유목 생활을 하며 목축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농경 생활을 시작해야 하는데 덜컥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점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것은 가나안 땅의 모든 가나안 족속을 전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겨우 힘이 생겨나 가나안 백성을 쫓아낼 수 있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나안 사람들의 경험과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농경 문화에 적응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는 것 말고 그 대신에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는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결과가 무엇으로 이어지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까지 그들은 바알과 아스다롯의 영향력 아래 들어가게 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가나안 주민에게 노역을 시켰을 때에는 아마 자신들이 승리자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약했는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셔서 우리가 강성해져서 가나안 민족들을 수족처럼 부리며 노역을 시키며 살고 있다라고 자축하며 기뻐했겠죠. 그런데 그들의 이러한 선택은 하나님의 백성으로는 선택되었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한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흘러가는 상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받았다 생각하며 넘어간 경우는 없습니까? 세상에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남을 속이면서 취한 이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으로 생각하며 기뻐하고 자랑하며 살지는 않았습니까? 혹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에서 떠나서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세상에서 이익을 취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포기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여 좋은 것이 좋은 것이야 라고 살아가고 있다면 다시 한번 영적인 민감함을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아멘.